네, 오늘은 예수 기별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눌 텐데요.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승리하세요. 세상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그림은 천육백 년대에 렘브란트가 그린 예언자 한나라는 그림입니다. 네, 팔십사 세의 할머니고 결혼하고 칠남매를 낳은 뒤 바로 남편이 이제 돌아가셔갖고 팔십사 세 될 때까지 혼자 칠남매를 기르면서 산 여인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분이에요. <laughs> 네, 한나라는 사람. 한나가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우리가 기도의 어머니 한나 하면 보통 사무엘 엄마 하지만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다리면서 말씀 가운데 살고 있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살고 있던 한 여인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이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성경을 읽고 있잖아요. 팔십사 세 할머니가 성전에서 왜 이런 걸까? 왜 성전을 떠나지 않고 팔십사 세 될 때까지 말씀을 읽고 있었던 걸까? 메시아를, 네, 누가복음의 주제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건데 이 그림의 주제는 사실 이 한나하고 크게 관련이 없어요. 이 그림은 자기 엄마를 모델로 그린 겁니다. 네, 렘브란트가 자기, 자기 엄마를 모델로 그린 거예요. 렘브란트가 귀족 집안 출신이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귀족 자기가 있으니까 뭐 어릴 때 좀 부유하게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엄마가 꼴통 그 아니 보수가 아니라 꼴통 꼴통 보수가 아니 꼴통 개혁교회 교인이에요. 이때 당시에 기존의 교회가 가톨릭 교회잖아요. 기존 가톨릭 교회와 개혁교회 교인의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 기존 가톨릭 교회 교인과 개혁교회 교인의 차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대한민국의 가톨릭 교인이 사백만이 넘었어요. 그리고 우리 개신교는 많이 잡아줘야 오백칠십만 됐습니다. 숫자가 비등비등하거든요. 많이 줄어들었어요. 우리가 천만 찍었었는데. 저는 사실 보수적으로 잡으면 사백만 정도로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톨릭 사백만도 뻥이지, 부풀릭이지. <laughs> 네, 가톨릭은 뭐 한 이백만 될까? 우리나라 종교 인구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가톨릭 교인 한 사람하고 개신교 교인 한 사람하고 딱 비교해 놓으면 차이가 날까요? 무슨 차이가 날까? 저는 별로 차이 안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의 삶이나 살아가는 삶의 가치관이나 신앙에 대해서조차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한다, 뭐 거의 대부분의 교리가 비슷해요. 우리가 이제 흔히 가톨릭에 대해 오해하는 게 거기는 마리아 섬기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가톨릭 교인들이 들으면 경계할 일입니다. 아니, 마리아를 섬기긴 누가 섬겨.
당신네 개혁교회 교인이 담임 목사 섬기는 것보다 우린 마리아 더 안 섬겨. <laughs> 이렇게 얘기할지도 몰라요. 어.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았으니까 섬겨야지.
그러니까 오, 지금 민동주 어린이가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았으니까 섬겨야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교회사에서, 교회 역사 속에서 마리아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를 고민하다가, 그때는 여, 여자 신학자가 한 명도 없죠. 모든 남자 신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동의한 명제가 있어요. 마리아에 대한 수식어, 하나님의 어머니입니다. 이건 엄청난 말이에요. 인간한테 당신이 하나님의 어머니다라고 말한 거는, 그러니까 마리아가 사위일체 하나님의 반열에 오른다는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더 드라마틱하게 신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표현을 써주는 거죠. 그거는 마리아를 뭐 숭배하는 게 아니라 그 뭐 아무것도 아닌 한 여자잖아요, 사실은. 그 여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마리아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거. 오늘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가톨릭 교인과 개신교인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지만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는 엄청난 차이가 났어요. 아니, 이, 이 그림을 보고 있는데 어떤 차이가 날까?
마리아가 하나님 어머니.
빨리 맞춰보세요. 이 그림을 보면서 개혁교회 교인과 가톨릭 교인은 어떤 차이가 날까? 우와! 맞았어요. 개혁교회 교인은 성경을 읽습니다. 가톨릭 교회 교인은 성경을 읽지 않았어요. 어, 못 읽어? 읽고 싶어도 라틴어로 쓰여 있어갖고 못 읽어요. 근데 개혁교회 교인은 프랑스어, 독일어, 영어로 번역된 성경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물론 빈민들은 못 봤겠죠. 글을 몰랐을 테니까. 근데 렘브란트 엄마쯤 되면 귀족 집안 부인인데 다 읽을 수 있었잖아요. 어릴 때부터 엄마에 의해서 성경 읽는 모습을 보면서 자란 게 렘브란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개혁교회 정신이 들어가 있고 렘브란트의 그림에 개혁교회적 발상들이 많이 반영돼 있는 거죠. 되게 재밌는 게 감리교회 창시자 누군지 아시나요?
요한 웨슬리.
네, 요한 웨슬리. 요한 웨슬리가 너무나도 독실한 장로교 집안 아들입니다. 이때 장로교 집안 아들이라는 건 아빠가 장로교인이라는 말이 아니에요. 엄마가. 이런 어떤 신앙적인 영향은 엄마한테 많이 받나 봐요. 이것도 남녀차별 발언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역사 속에서 엄마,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엄마가 유대인이면 아들도 유대인으로 인정해줘요. 유대교인으로. 그러니까 유대인이라는 말은 곧 유대교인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렘브란트도 어릴 때부터 엄마가 홀로 되셔서 자기와 형제들을 기르며 성경을 읽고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누가복음에 나온 한나한테 감정이입을 해본 겁니다. 아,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겠구나 하고 말씀을 보는 모습을 여기 이렇게 써놓은 거죠.
성경 누가복음에는 성전을 떠나지 않았더라라는 말만 있어요. 그러면 화가들의 상상력 혹은 그 그림을, 그 성경을 읽고 그대로 전하는 화가였다면 성전을 그려놓고 거기서 기도하는 한나를 그려놨을 거예요. 근데 렘브란트는 말씀을 보고 있는 한나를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 저는 참 이런 화가들의 모습이 그 뭐라 그럴까, 화가들의 표현이 참 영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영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의 기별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기에 앞서 한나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림 다 봤으니까 이제 공유를 껐고요. 서로 얼굴 보시면서 <laughs> 드시라고. 다 잘 보이시나요? 다른 분들이? 네, 좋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너무나도 많은 목사님들이 목사를 섬겨야 할 당위로 사용하는 구절이에요. 뭐, 목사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데 별로 그렇게 큰 이견은 없을 것 같은데 그걸 잘 섬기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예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그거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물 한 잔이라도 대접하는 사람은 내가 기억할 거다. 예수님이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목사들이 심방 다니고 뭐 하고 할 때 뭐 대접 제대로 못하면 복 못 받는다고. <laughs> 이런 게 이제 아주 안 좋은 문화로 정착하는 게 심방 헌금 문화와 심방 상다리 휘어지는 밥 문화인데, 그 요즘에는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조금 이제 젊은 목회자들이 하는 교회들은 그런 심방하면서 밥 먹고 이런 거 별로 없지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권사님들끼리 이런 거 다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목사님 젓가락이 어느 반찬에 많이 가냐고. <laughs> 그러면 그 반, 계속 그 똑같은 반찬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섬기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잘 섬기면. 물론 잘 섬기면 복 받는다는 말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누구든 소자에게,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고 대접, 대접하면 내가 결코 그걸 잊지 않을 거다. 예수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작은 베품과 나눌, 나눔을 실천하며 살려고 하는 게 뭐 복받는 비결이겠죠. 바로 경제적인 축복을 막 내리받는 건 아닐지라도 일단 내 마음이 천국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오늘 성경 말씀을 조금 더 본문 비평적으로 생각해보고 우리가 이걸 섬겨서 복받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별명 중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붙여준 엄청 멋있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는 먹보요, 술꾼이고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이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붙여준 그 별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별명부터 볼까요? 예수님이 먹보래요. 우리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먹기를 탐하는 자요 포도주와 독주를 즐기는 자로다, 이렇게 되게 우아하게 나와 있어. 예수님이 위스키랑 와인, 막 무슨 프랑스어로 된 와인 이런 거 먹는 줄 아는데 직역하면 먹보요 술꾼이에요. 예수님은 왜 먹보라는 별명이 붙었을까요? 음, 개처럼 먹는 거예요. 어디, 뭐 어디 가서 먹으면 잔치집에 가면 걸신 들린 사람처럼 먹는 거예요. 왜 그렇게 먹을까? 평소에 못 얻어 먹으니까. 늘 배골고 살아야 되니까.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는 거지. 그래서 이제 많은 성경 비평학자들이 예수님이 금식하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거는 후대에 붙은 거라는 걸 거의 확신해요. 예수님은 금식을 가르쳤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안 믿는 장면 나오잖아요. 그것도 후대에 붙어진 걸 거라고 거의 확신해요. 예, 마리아가 열두 살에 예수님을 수태고지를 받고 낳고 어릴 때부터 기르고 예수님이 맏이고 동생들이 태어났어. 그럼 마리아가 다 교육했을 거 아니에요. 동생들은 이미 세뇌 교육이 돼 있어야 돼요. 그 세뇌 교육이 돼 있는 대표적 인물이 야고보입니다. 주의 형제 야고보. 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서 가장 권위 있었던 사람. 그 야고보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기 스스로를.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들도 아마 예수님의 제자 그룹에 속해 있었을 거라고 보는 게 되게 지배적인 견해예요. 어, 그러니까 제때 못 먹고 돌아다녔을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만 보면 환장한 사람처럼 달려드는 거죠. 제자들도 따라했겠죠. 그러니까 뭐 손 씻고 먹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엄청난 가르침을 주시잖아요. 당신의 제자들은 어떻게 손도 안 씻고 더럽게 밥을 먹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 너가 손으로 집어서 먹는 게 더러운 게 아니라 네 입에서 나오는 게 더 더러운 거야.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먹고 소화돼 갖고 똥으로 나오면 끝이지만 네 입속에서 나오는 거, 그거는 사람을 죽이는 거거든. 당신은 먹보요, 당신은 술꾼이요, 당신은 죄인이요 라고 하는 말이 사람을 죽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마도 굉장히 빈곤한 삶을 사셨을 것 같아요. 빈곤, 내장 비만이었을 수는 있죠. <laughs> 막, 막 폭식을 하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도 먹을 밥이 없어서 그냥 하염없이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을 이제 헬라어 성경에는 오클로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오클로스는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암하 아레츠라고 하는, 죄송해요. 저도 잘 모르면서 히브리어 헬라어 써갖고 암하 아레츠라고 하는 말을 그대로 번역한 거예요. 암하 아레츠는 땅의 사람들이라는 뜻이고 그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무리들이라는 말인데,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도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있으면 먹고 없으면 못 먹는 사람들. 물론 개중에 예수님을 관심 있게 본 부자들도 있었겠죠. 예수님도 그들 덕을 본 때도 있었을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닐 때 그런 부자들이 한 번씩 기부를 해줘야 뭐 잔치라도 한번 할 수 있지 않았겠어요? 근데 대체로 예수님 따름이들은 아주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단순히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 빵을 주고 이제 너희 배불리 먹고 잘 먹고 잘 살아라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이중 고문을 그들에게 하시는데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 뭐라고 선포하시냐면 내 제자가 되어라. 그리고 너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내 제자가 되라고 가르쳐라 라고 이 사람들을 등 떠밀고 있어요. 아니, 예수님 먹고 살 길은 열어주고 <laughs> 이런 일을 시켜야지 어떻게 먹고 살 길을 열어주지도 않고 이런 일을 시킵니까? 라고 불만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안 따라갔겠죠. 꾸역꾸역 예수님 따라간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막연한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다니다 보면 배골고 다니겠지만 분명히 너희를 맞이할 사람이 있을 거야. 내가 너희 안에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너희가 얻어먹는 건 내가 얻어먹는 거랑 똑같은 거야. 걱정하지 말고 가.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민동주 성도님이 깨우는 말씀을 낭독했잖아요. 평화를 예언하는 예언자는 그 평화가 완전히 이루어진 다음에라야 그가 진짜 선지자인 거를 알 수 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말씀도 그거랑 똑같습니다. 너희 그냥 다니면 분명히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이걸 어떻게 믿어? 그 일이 이루어진 다음에라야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누군가가 찬물 한 잔 대접하고 그거 먹고 감사하고 이 상태가 구약성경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평화의 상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좋은 이야기 전하는 사람이 배골고 있어. 그러면 꺼내주는 거. 그리고 감사히 받고 서로 복을 빌어주는 거. 이런 관계가, 이런 상황이 평화의 상황 아닐까.
선교사님들, 특히 뭐 아프리카나 파푸아뉴기니아 이런 오지에 가 계신 분들의 삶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가끔가다 한 번씩 한국에 나오면 교회가 이제 그분들 모셔서 초청 설교도 하고 위로도 하고 금일봉도 전해드리고 그러죠. 저는 이런 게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주위에 선교사님들이 계시면 될 수 있는 한 많이 섬겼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별 별로 없지만. 그래서 섬기잖아요. 그럼 고마워할 거 아니에요? 이 관계 속에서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근데 단순히 기독교 복음을 들고 밖에 나가서 무언가를 하는 선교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좀 더 밝아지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물 한 잔 대접하고 그 사람들이 감사해하고 서로 간에 복을 빌어주는 관계로 발전할 때 우리 공동체와 우리 개인과 그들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어제 못 가봤는데 이제 퀴어 축제가 열렸어요. 아직 언론에 막 나오지 않아갖고 그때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 일주일 전부터 저한테 문자가 오고 노회에서 공문도 왔습니다. 을지로로 모이라는 거예요. 서울 서북노회 목사들 을지로로 모여라. 그 모임 제목이 뭔 줄 아세요? 이름도 잘 쳐. 방파제야, 방파제. <laughs> 지금 제 뒤에 여기에 종이 쪼가리에 그 공문이 있습니다. 방파제를 만들어 갖고 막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 세상에 악한 일들이 일어날 때 너희가 방파제가 되라, 이런 거 가르침 단 한 글자라도 있으면 가져와 보라 그러세요. 단 한 글자도 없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세상이 지금 악한 것들로 창궐하고 있으니까 너희가 가서 그거 막아내라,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도. 신약 성경이 꽤 긴 성경책이잖아요. 그 신약 성경의 모든 가르침 중에 그게 하나도 없다고요. 근데 우리는 도대체 뭘 근거로, 뭘 근거로 그런 일을 할까? 너무 슬픈 일이에요. 저는 렘브란트의 그림에 우리가 다시 한번 집중해 봤으면 좋겠어요. 개혁교회 교인은 성경을 읽는 사람이에요. 성경도 아무거나가 아니야. 제일 중요한 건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말씀 아니겠어요? 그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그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게 개혁교회 교인이에요. 기독교인. 근데 예수님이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막 해놓고 이게 예수님의 뜻이래.
그거는 예수의 기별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제목으로 예수의 기별꾼이라는 제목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기별꾼은 성경 속에 나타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게 예수 기별꾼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 서로 공동체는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말씀을 퍼다 나르는 예수 기별꾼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극도로 빈곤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길거리에 나가보면 너희를 영접할 사람이 있을 거야 라는 이 막연한 예수님의 약속에 기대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면 참 좋겠어요. 오늘도 뭐 급하게 이제 정해진 거지만 어, 이 자연을 파괴하는 사람들에게 바다도 하나님 거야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작은 교회들이 연대해서 기도회를 해요. 거기 가면 서로 위로하고 존중해주고 작은 게 있으면 나누고 하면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안 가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자리, 연대할 수 있는 자리, 작은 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우리가 서 있을 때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어, 먹거리들이, 영적 먹거리들이 우리의 상에 가득가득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어, 기도하고 찬양하며 나아갈 텐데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과 뜻이 성경에 있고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있습니다. 거기에 더 집중하며 살아보겠습니다. 우리 다짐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